양배추와 사과 이렇게 먹었더니 붓기가 빠지고 몸이 정말 가벼워졌어요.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혈당 안심 양배추 사과 샐러드입니다. 식단 관리 중에도 맛있게 먹고 싶으신 분들, 가벼운 몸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늘 레시피 꼭 저장해 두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양배추 이 킬로그램 한 통 준비해주세요. 피읍자로 자른 양배추에서 가장자리 부분은 저번 영상에서 양배추 당근라페를 만들었었고요. 오늘은 양배추 안쪽 부분으로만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는 이렇게 부위마다 다른 영양소 분포를 가지고 있어요. 햇빛을 많이 받은 겉잎은 볶음 요리에 좋지만 오늘 쓸 안쪽 부분은 위에 좋은 성분은 많은데 열에 약해서 이렇게 샐러드로 드시는 게 영양을 백 퍼센트 챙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번 샐러드에서는 안쪽 부분으로만 만들어줄게요. 양배추 안쪽 부분과 사과 한 개를 준비해주세요. 양배추부터 채칼로 얇게 썰어주는데요. 얇게 썰어야지만 샐러드가 더 맛있어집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채 써는 게 가장 어렵더라고요. 여러가지 채칼로 시도를 해봤는데 미는 채칼이 이번에는 훨씬 편했습니다. 근데 사용해보니까 엄지손가락을 다칠 위험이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채칼 쓸 때 엄지손가락을 다치지 않는 방법을 고안해봤어요. 기본적으로 장갑은 하나 껴주시고요. 여기 뿌리 부분 보시면 넓은 구간이 있는데 여기다 칼로 홈을 하나 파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쏙 들어가거든요. 이 홈을 고정 손잡이처럼 이용해서 양배추를 위아래로 꽉 잡아주고 채 썰어 보시면 좀 더 안전하게 채 써실 수 있을 거예요. 엄지손가락이 칼날 쪽으로 갈 일이 없어서 안전하게 채 썰 수 있습니다. 양배추가 너무 크다면 위에 부분은 벗겨서 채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심지가 이 정도 남도록 채 썰 수 있었고요. 심지 부분도 식이섬유가 풍부하다고 해서 좀 갈아서 넣어봤거든요. 근데 좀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심지 부분은 그냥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한 통 다 갈았을 때 오백에서 오백오십 그램 정도 나왔고요. 다 만들었을 때 이 리터 용기에 담을 수 있는 양이라 상당히 넉넉했습니다. 좀 적게 만드신다면 양배추 반만 사용해서 삼백 그램 정도로 일 리터 용기에 들어가는 양으로 만들어 보세요. 다 채 썬 양배추는 물로 가볍게 씻어준 다음 물기를 한번 짜주고요. 사과 한 개도 채 썰어주세요. 양배추와 사과는 기적의 궁합이라 할 정도로 서로 궁합이 좋은데요. 양배추의 설포라판 성분이 혈전을 분해시키고 사과의 칼륨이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줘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고요. 사과 껍질의 안토시아닌과 양배추의 글루코시노레이트라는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어서 몸속 독소를 배출하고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샐러드 형식으로 같이 먹는 게 좋은 영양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큰 그릇에 양배추와 사과를 같이 모아주고 하프 마요네즈 여섯 스푼, 양이 많기 때문에 이 정도는 넣어줘야 하더라고요. 알룰로스 네 스푼, 알룰로스는 설탕 대체제로 단맛은 나지만 대부분 소변으로 배출돼서 혈당지수와 인슐린 증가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 설탕 대체제입니다. 식초 두 스푼, 소금 반 스푼, 그리고 중요한 통깨 두 스푼을 으깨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잘 버무려주면 양배추 사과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저는 요새 매 끼니마다 챙겨 먹고 있는데 건강 효과는 물론 다이어트까지 되고 있어서 꼭 추천드리는 레시피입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